아이폰 쓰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. 드디어 나왔습니다. iOS 이십육 점 일 RC 버전 업데이트. RC 버전은 그냥 정식 버전으로 봐도 상관이 없죠. 이번 업데이트 상당히 괜찮았습니다. 그냥 버그 수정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변화들이 꽤 있습니다. 먼저 LiquidGlass, 이 옵션이 드디어 추가가 됐습니다. 설정에서 디스플레이 그리고 Liquid Glass로 들어가 보면 투명과 틴트 이렇게 두 가지 옵션이 생겼어요. 투명은 원래 Liquid Glass의 그 투명한 느낌이고요. 틴트는 살짝 투명도가 떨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가독성이 훨씬 좋은 거죠. 알림 센터를 들어가 보면은 이 차이를 확실하게 알 수가 있는데요. 투명은 이런 느낌이고요. 틴트는 이런 느낌입니다. 약간 원래 아이폰스럽죠. 그리고 진짜 오래 기다렸던 기능, 잠금 화면에서 swipe를 하면 카메라가 켜지게 되는데 이걸 이제 끌 수가 있습니다. 설정에서 카메라로 들어가 보면 잠금 화면에서 swipe 열기 이 toggle이 생겼어요. 이걸 꺼주게 되면은 아무리 swipe를 해도 카메라가 켜지지 않게 됩니다. 이제 주머니 속에서 카메라가 멋대로 켜지는 이런 일은 없겠죠. 그리고 사진 앱에서 동영상을 볼 때 이 스크롤 디자인이 바뀌었어요. 이제는 LiquidGlass 디자인이 적용이 된 모습인데 훨씬 더 깔끔해졌죠. 조작도 더 쉬워졌고요. 이번 iOS 이십육 점 일 정식 버전은 십일월 초에 공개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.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이번에 꼭 업데이트해서 사용해보세요.